여러분, 지금 한국에 무비자로 들어오는 중국인들 과연 누구일까요? 불법 체류, 불법 취업 가능성이 높습니다. 무비자 제도를 악용한 범죄 조직 침투도 우려되고 있습니다. 마약 유통, 불법 보이스피싱, 국제범죄 창구까지 확산될 수 있죠. 대규모 유입으로 전염병과 감염병 위험도 커집니다. 길거리, 카페, 술집 낯선 사람이 준 음료나 주류는 절대 함부로 받지 마세요. 한적한 길에서 차가 내 앞을 막으면 바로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이동해야 합니다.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요? 중국 상황은 출국 금지인데 지금 한국에 대거 몰려드는 중국인은 대체 누구일까요? 한덕수 총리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중국인 단체 관광객 무비자 시범 사업을 검토했었고, 최상목 경제부총리 대행은 올해 삼 분기 중 한시적 무비자 면제를 제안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즉, 무비자 관광이 늘어나도 관리와 제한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. 결론, 단순 관광이 아니라 불법 체류와 범죄 가능성까지 한국 사회와 경제를 지키려면 경계와 주의가 필요합니다.